맛있는 달고나를 만들어 볼까? 먼저 설탕을. 오, 맛있는 달고나가, 오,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여러분 안녕. 아, 과학은 잘하지만 요리를 못하는 섭섭 박사예요. 달고나를 만들어 먹으려고 했는데 아, 새까만 숯덩이가 됐네요. 아니 근데 뜨겁게 달궜을 뿐인데 하얗던 설탕이 왜 이렇게 새까맣게 변한 걸까요? 이건 바로 연소 반응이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설탕이 뜨거운 온도를 받으면 열과 빛을 내면서 타오르는데요. 이걸 연소 반응이라고 해요. 그런데 왜 까맣게 변하는 걸까요? 설탕 속에는 탄소, 수소, 산소가 들어가 있는데요. 연소 반응이 일어나면 이산화탄소와 물이 만들어지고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탄소가 남아 시커멓게 변한 채 보이는 거예요. 하지만 탄소가 들어갔다고 해서 물체가 모두 다 까만 건 아니에요. 설탕을 비롯해서 우리 주변의 거의 모든 물질에는 탄소가 들어있어요. 탄소는 모든 생명체를 이루는 기본 구성 요소랍니다. 섭섭 박사의 이 옷도, 섭섭 박사의 이 안경도, 섭섭 박사의 이 머리, 그 다음에 섭섭 박사의 이 피부까지 모두 탄소가 들어가 있어요. 탄소가 들어있는 물질 중 유용하게 쓰고 있는 것 바로 이겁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연료에도 물론 탄소가 들어가 있어요. 이걸 화석 연료라고 해요. 석탄, 석유, 천연가스처럼 땅속에 묻혀있는 지하자원을 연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런 걸 화석 연료라고 하는데, 이렇게 화석 연료를 태워서 불을 만들고, 그 다음에 전기도 만들고, 그 다음에 자동차나 비행기도 움직이게 할 수 있어요. 이런 화석 연료들을 어디서 구하느냐? 땅을 파요. 땅을 파면, 땅을 열심히 파면 아주 귀중한 연료가 막, 막 쏟아져 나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탄소 연료를 오래전부터 에너지원으로 사용해 왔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화석 연료를 써도 너무 많이 써버렸어요. 화석 연료가 부족할 정도로 말이에요. 게다가 연료를 태우면서 탄소와 오염물질이 생겨요. 탄소가 너무 많이 생기면 지구온난화로 기상변화도 생겨서 지구가 아파하는 거예요. 산업화가 시작된 천팔백오십 년대에 비해서 지구의 온도는 지금까지 약 일 도씨가 올랐어요. 그런데도 지구는 여러 가지 재난을 겪고 있죠. 지금보다도 더 오르면 지구에서 살기 힘들어질지도 몰라요. 그래서 세계 여러 나라가 기후변화를 막으려고 머리를 맞대고 대책회의를 하고 있어요. 지구온난화가 더 심해지기 전에 대비를 하자는 거죠. 자, 탄소 배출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탄소 연료를 안 쓰면 되나? 그럼 라면은 어떻게 끓이죠? 전기를 안 쓰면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을까요? 아, 이건 안 되겠네요. 그래서 나오는 제안이 탄소 중립이에요. 중요하니까 한 번 더, 탄소 중립. 근데 탄소 중립이 뭐냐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탄소를 배출하긴 하는데 다시 흡수하는 거예요. 배출량이 총 백인데 흡수하는 양도 백이면 총 배출량은 영이 되는 거예요. 그럼 탄소 중립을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다음 편에 공개하겠습니다.